양팀의 라인업입니다. 강원의 황교춘 골키퍼, 그리고 최우재, 김오규, 정원식, 박대한. 이 포백 라인, 배여성이 복귀하긴 했지만 이제 포백 라인, 지금의 이 포백 라인이 올 시즌을 계속 이끌어 나가야 되는 포백 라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1차전 안산경찰청 때 나왔던 포백이 다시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중앙에서 공격 전환하는 첫 패스였는데 이게 미스가 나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네.
자, 이게 찬스예요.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자, 김영우 오른쪽에서 슛!
들어!
맞고 나옵니다.
네!
다시 한번 뒤쪽에서 외곽 처리합니다. 대전.
아.
김영우에게 하나 행운이 굴러 들어왔는데 골키퍼의 선방에 막힙니다.
네. 자, 김영우 선수가 글쎄요, 중앙에서 수비수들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완벽하게.
자, 오른발 슛! 다시 한번 시프리안 선수가 넘어지면서 발을 갖다 댔지만 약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최전방에 있는 대전 공격수가 1.
가로채기 당했어요. 이제 서명원 가운데로 뚝 들어옵니다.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자, 위험합니다.
아,
김찬희. 자, 오른발 슛! 옆구리로 맞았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이 서명원 선수가 이래서 무섭습니다. 네.
패스해준 선수예요. 서명원 선수가.
그렇습니다. 지금도 서명원 선수 아주 칼날 같은 이 스루 패스를 넣어줬고요.
경합을 해야 됩니다. 자, 골문쪽으로 감겨옵니다. 헤딩!
네.
오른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윤원일 선수의 머리에 맞긴 했지만 제대로 맞지는 못했습니다.
의지를 지금 보여줘야 됩니다. 강원이 전반에.
네.
자, 이 미스 활용해야죠.
가로채기 했습니다.
활용해야죠.
왼쪽 주고 시프리안 왼발 슛!
아이, 너무 성급해요.
멀었어요. 네.
네, 앞선에 지금 4명이나 들어가 있는데 본인이 그 먼 거리 너무 부담스럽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강원이 생각보다는 조직력 확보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위험합니다. 슛!
오우, 무서운 서명원이.
오른쪽으로 나갑니다.
네.
서명원이었어요. 한 번 터치 후에 오른발 아웃 프론트로 살짝 골키퍼를 넘기는 위협적인 슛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도 퍼스트 터치 보세요. 자기 앞에 떨궈 놓고.
대전의 최연소 득점 기록 만 18세 346일 김우중의 기록을 깼습니다. 헤딩 왼쪽으로 빠집니다.
아, 네, 지금도 위협적이었죠.
윤원일 대전의 중반 15분은 대전 쪽에서 조금 더 주도권을 가져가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대전이 오히려 오늘 전술을 좀 바꿨는데, 아, 괜찮아요. 네, 그렇습니다.
길게 잡았지만 정성민 선수 골키퍼 앞쪽으로 갑니다.
네, 정성민이 이제 슈팅력이 있긴 있는데 지금 서보민 선수나 또 이우혁 선수도 같이 지그재그로 올라와 줘야 됩니다.
그래서 거쳐서 가야 됩니다. 자, 오른발 슛!
이것도
자, 수비에게 걸렸습니다.
네. 자, 이 위기를 넘겨야 돼요. 전반에는 일단 위기 넘겨야 됩니다.
네, 견뎌줬으면 좋겠습니다. 강원 코너킥 감겨 올라갑니다. 헤딩 밀어냅니다. 뒤쪽에서 흘러나온 곳 오른발 슛! 다시 맞고 다시 아웃입니다.
네, 계속 네, 지금 세트피스를 내주고 있습니다.
다시 코너킥.
자, 밀어줘야 됩니다.
얌전하게 두면 안 됩니다. 코너킥 반대쪽 올라갑니다.
헤딩 맞고 아웃, 골킥입니다.
네.
다행입니다.
축구에서의 전술적인 움직임들을 보면 전혀 그렇지가 않죠.
네.
네.
최진호 오른쪽에서 한번 접고 왼발 슛! 왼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아, 네. 좋습니다. 이렇게 유효 슈팅은 안 됐습니다만 분위기를 조금 반전시킬 수 있는 슈팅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최진호는 지금 맞고 나갔다는 그런 표정인데 또 잡고 늘어지고 무슨 수단을 써서 해야 됩니다.
네.
코너킥 올라갑니다. 헤딩!
아, 네.
왼쪽 김용호의 머리 맞긴 하였지만 조금 약했습니다.
괜찮았습니다. 네. 자, 역습 잡아줘야죠.
잡고 왼쪽 아무도 없습니다. 최진호가 먼저 달려갑니다.
자, 오.
오, 태클로 공 빼냈습니다.
선수 봐줘요, 선수.
오른발 찰듯 가운데서 위험합니다. 오른발 슛!
자, 직접 킥인가요, 치프리안?
자, 김영우 슛!
김영우의,
오른쪽으로 갑니다.
네, 좋습니다. 발등에는 좀 묵직하게 잘 맞았는데요. 조금 높았습니다.
자꾸 두드려야 돼요. 네, 예.
네.
골문 쪽으로 두드려서 어떻게 예. 코너킥 대전. 자, 반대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헤딩. 자, 혼전에서 자, 왼발 슛 빗맞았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흘러간 공.
네.
자, 수비역 처리했습니다. 다행입니다.
네, 저럴 때 수비진들이 쭉 밀고 들어올려다가 다시 한번 공이 투입이 되면,
네. 짧은 패스 공간으로 나옵니다. 돌아서면서 황지용 수비 앞에서 낚여줍니다. 아!
강하게 붙이는, 네, 이런 킥이 필요하겠어요, 최진호 선수.
자, 최진호 높이 올라갑니다.
아이, 높아요.
헤딩.
네.
김영호 헤딩이었지만은 바깥쪽으로 나가고 맙니다.
최진호 선수를 빼주는군요.
소모가 많은 그런 전략 아니겠습니까? 헤딩.
오, 지금도 또 선수를 완전히 놓쳤었습니다.
반델레이 선수인데.
그런 부분도 있고 투톱 간의 호흡도 항상 배후 뒷공간에 대한 움직임에서 시작이 됩니다.
자, 반델레이 가운데 갑니다.
아, 이거 너무 놔줘요.
자, 왼발 슛!
너무 놔줘요. 아, 네. 패스 하나하나 좀 아껴야 됩니다. 네.
빠르게 넘어옵니다. 대전.
서명원인데요.
자, 오른발 슛!
아, 네, 무섭네요.
왼쪽으로 빠집니다.
서명원 선수. 네.
수비 둘이 겹쳤어요. 반델레이와 아드리아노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아드리아노 좀 위험합니다. 슛!
아, 네, 움직임이 참 허를 찌르는 것도 그렇고요.
벗어납니다. 네.
한 가지 아쉬움이 있으면 매니저에게 통보하는 거에도 3백으로 <laughs> 세줬어요.
네. 오른쪽 다시 슛!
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요.
골입니다.
전술적으로 알툴 감독이 좀 현재 강원의 현실에 맞는
네. 자, 최승희 슛!
들어왔어요!
골입니다.
아, 괜찮아요? 네. 자, 마수거리골.
마스코리 골이 터집니다.
네, 됐습니다. 이제 골 하나씩 골을 했습니다.
아, 어려웠습니다.
자, 네.
네, 첫 골.
대전이 또 세 골 넣더니 또 <laughs> 집중력이 또 떨어졌거든요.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강원에게 이제 득점 기회가 났는데 2대 0보다는 2분 사이에 3대 1이 된 게 차라리 낫습니다.
네.
네.
자, 미스잖아요. 위험지역 미스.
아, 서명은 또 휘젓고 들어옵니다. 아드리아노 반델레이 가운데 다시 바꾸고 마음대로 하고 있어요. 네, 마음대로 움직입니다.
아, 네. 자, 정말 오늘 호날두처럼 활약을 하고 있는 서명훈.
네, 길게 휘슬 울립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3대1 K리그 챌린지 강원과 대전 경기, 강등된 두 팀.
네.